왕자와 공주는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우리가 어릴적 봤던 동화들은 대부분 이렇게 끝나곤 했죠. 하지만 그 중에는 알고 보면 너무나도 잔혹한 이야기였던 동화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의 흥미로운 이야기는 알고 보니 너무나 잔혹했던 동화들입니다. 일. 잠자는 숲속의 공주. 잠자는 숲속의 공주의 원작이라 알려져 있는 해, 달, 그리고 탈리아는 천육백삼십사 년에 잠바티스타 바실레에 의해 출간되었다는데요. 영주의 딸인 탈리아가 우리가 알고 있는 잠자는 숲속의 공주입니다. 영주는 탈리아가 아마 조각 때문에 큰 위험에 처할 것이란 예언을 들었고 그 재앙을 막으려 했지만 끝내 탈리아의 손톱 밑에 아마 조각이 들어가는데요. 탈리아는 사망에 쓰러지고 소식을 접한 영주는 큰 슬픔에 빠졌다고 합니다. 영주는 탈리아를 근교에 있는 자신의 웅장한 저택에 두는데요.
A few moments later.
사냥 나온 이웃나라 왕이 자신의 매를 따라가다 탈리아가 있는 저택으로 들어갑니다. 왕은 탈리아를 발견하고 그녀를 깨웠지만 그녀는 일어나지 않았는데요. 그녀에게 반한 왕은 탈리아를 겁탈했습니다. 왕은 다시 자신의 왕국으로 떠났고 아홉 달이 지난 후 탈리아는 아들과 딸을 출산했습니다. 어느 날 엄마의 젖을 찾으려던 아기들이 탈리아의 손가락을 빨았고 그녀의 손톱 밑에 박혀있던 아마 조각이 빠져나왔는데요. 깨어난 탈리아는 쌍둥이들의 이름을 해와 달로 지었습니다. 하지만 어쩌다가 자신이 두 아기와 함께 홀로 저택에 있는 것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한편 왕은 다시 탈리아가 있는 곳을 찾았고 깨어난 탈리아와 두 아기를 보고는 기뻐했습니다. 그는 탈리아에게 자신이 누구이고 어떻게 그녀를 발견했는지 그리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얘기해 주었습니다. 그때부터 둘의 우정은 더 돈독해졌고 그곳에 며칠 동안 머문 왕은 곧 그녀를 데리러 오겠다는 약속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왕국으로 돌아온 왕은 계속 탈리아와 두 아이의 이름을 말했고 탈리아의 존재를 알게 된 왕비는 질투에 불타올랐습니다. 왕비는 그녀에게 시종을 보내 왕이 아이들을 보고 싶어 한다고 전했고 탈리아는 기쁜 마음으로 아이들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왕비는 요리사에게 아이들을 죽여 요리로 만들라고 했는데요. 착한 요리사는 차마 그렇게 할 수 없어서 아이들을 숨기고 대신에 새끼 염소를 요리했습니다. 왕비는 왕에게 요리를 대접했고 자신의 아이들을 맛있게 먹는 왕의 모습을 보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드세요, 드세요. 당신의 것을 먹고 있는 거니까요. 왕비는 탈리아에게 왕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다고 했습니다. 탈리아는 왕국으로 갔고 그녀를 본 왕비는 탈리아를 불에 던져버리려고 했습니다. 탈리아는 옷이라도 벗을 수 있게 사정했고 왕비는 금과 진주로 수놓아진 탈리아의 예복들을 얻기 위해 이를 허락했습니다. 탈리아는 한 겹씩 옷을 벗으며 비명을 질렀고 그 순간 왕이 달려와 무슨 일인지 묻자 왕비는 아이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이야기했습니다. 왕은 절망하며 불 속에 왕비와 시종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요리사까지 불에 넣으려 하자 요리사의 아내가 아이들을 데리고 왔는데요. 그 후 왕은 요리사에게 큰 상을 내리고 탈리아와 결혼해 아이들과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해, 달, 그리고 탈리아는 우리가 아는 잠자는 숲속의 공주 이야기와 사뭇 다른데요. 지금의 시각으로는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내용을 들은 사람들은 벌을 받아야 하는 왕은 왜 멀쩡한지 모르겠다, 왕비가 잔인하긴 하지만 분노는 이해된다는 반응이었다고 하네요. 또 다른 버전으로는 왕자와 공주 사이에 아이가 둘 생기는데 왕자의 어머니가 사람을 잡아먹는 식인광이라고 하는 설정도 있다고 합니다. 이. 백설공주. 백설공주는 그림 형제가 민담을 듣고 천팔백십이 년에 동화로 제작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백설공주를 괴롭힌 왕비는 그녀의 새엄마가 아닌 친엄마였고 백설공주의 나이는 일곱 살이었다고 합니다. 왕비는 매일 아침 거울에 서서 누가 가장 아름다운지 물었고 자신의 딸이 자신보다 아름답다는 사실에 화가 나 사냥꾼을 불러 백설공주를 숲에 데리고 가서 죽이도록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증거로 그녀의 폐와 간을 가지고 오라고 하는데요. 사냥꾼은 백설공주를 숲으로 데려갔습니다. 숲에서 그녀를 죽이려 하자 그녀는 목숨을 살려달라고 간절히 애원했는데요. 이를 가엽게 여긴 사냥꾼은 그녀를 보내줬고 대신 어린 멧돼지의 폐와 간을 가져갔습니다. 왕비는 그것이 백설공주의 것인 줄 알고 요리해 먹었다는데요. 백설공주는 숲을 떠돌다 난쟁이의 집을 발견했고 그녀는 일곱 난쟁이와 함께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거울을 통해 백설공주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안 왕비는 변장한 후 그녀를 찾아가 세 번의 살해 시도를 합니다. 처음엔 laced bodice라는 예쁜 가슴끈을 사라면서 입혀주고는 그 끈을 확 조여서 질식사시키려 했으며 그 다음은 독이 묻은 빗으로 백설공주의 머리를 빗겼는데요. 성공했다 생각하고 돌아갔지만 거울을 통해 백설공주가 죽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거듭된 실패에 왕비는 이번에는 독사과를 만들어 그녀에게 주었고 아무 의심도 하지 않은 백설공주는 독사과를 먹고 쓰러져 사망했는데요. 난쟁이들은 차마 백설공주를 묻을 수 없어 유리관을 짜서 안에 공주를 안치하고 숲에 두었습니다. 백설공주는 오랜 시간 관 속에 누워 있었고 여전히 눈처럼 희고 피처럼 붉었습니다. 어느 날 왕자가 난쟁이의 집에 찾아왔다가 그녀를 발견하는데요. 왕자는 난쟁이들에게 관을 자신에게 팔라고 하지만 난쟁이들은 거절했습니다. 왕자는 그녀를 보지 않고는 살 수 없을 것 같다고 했고 난쟁이는 이를 불쌍하게 여겨 백설공주의 관을 왕자에게 건넸습니다. 왕자는 그녀의 관을 자신의 성으로 가지고 가서 하루 종일 그 옆에 앉아 눈을 떼지 않았습니다. 백설공주를 볼 수 없을 때마다 슬퍼했고 관이 그의 옆에 있지 않는 한 음식을 한 입도 먹을 수 없었습니다. 이에 대해 항상 관을 이리저리 짊어지고 다녀야 했던 하인들이 화를 냈습니다. 한 번은 그들 중 한 명이 관을 열고 백설공주를 일으켜 세우고는 이런 죽은 소녀 때문에 우리는 하루 종일 괴로워 라며 그녀의 등을 손으로 때렸다는데요.
그러자 사과 조각이 그녀의 목구멍에서 나왔고 백설공주는 다시 살아났습니다. 왕자는 백설공주에게 청혼했고 결혼식을 잡았습니다. 백설공주의 엄마인 왕비 역시 결혼식에 초대되었는데요. 그날 아침 왕비는 거울을 통해 젊은 여왕이 자신보다 더 아름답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녀의 질투는 그녀를 그 결혼식에 이끌었고 젊은 여왕을 보게 만들었는데요. 도착했을 때 젊은 여왕이 백설공주였다는 사실을 알았다고 합니다. 왕자와 공주는 그녀에게 빨갛게 달군 쇠로 만든 신발을 신겼으며 죽을 때까지 춤추는 벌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키류미사회에 알고 보면 무시무시한 그림 동화에서 백설공주는 고문을 즐기며 아버지인 왕과 근친상간을 일삼고 일곱 난쟁이들과도 육체적 관계를 맺는다고 하는데요. 한편 백설공주가 사실 십육 세기에 실존했다는 주장이 제기돼 화제가 되었습니다. 독일의 백작 필리프 사 세의 딸 마르가레테라는 여성이 바로 백설공주의 실존 인물이었다는 설이 있었다네요. 어린 시절의 기억에선 행복하게 끝났던 동화가 알고 보니 충격적인 내용의 잔혹한 이야기였는데요. 오늘의 이야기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안녕!